서울의 명소 북촌 입구에 위치한 정독도서관. 천구백칠십육 년까지 경기고등학교였던 이곳엔 과거가 오롯이 남아있습니다. 고풍스러운 건물들 사이로 중등교육 발상지임을 알리는 비석과 각종 사진들. 일부 건물은 서울교육청의 교육박물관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백 년 전 한강 이남의 첫 공립고등교육기관으로 출발했던 경북중고는 사정이 딴판입니다. 학교터에는 아파트 단지가 들어섰고 이곳이 항일과 반독재 투쟁의 산실이었다는 사실은 비석으로만 알 수 있습니다. 일부 건물이 대봉도서관으로 남아 명맥을 이었지만 이마저도 앞날이 불투명합니다. 교육청이 도서관을 중구청에 매각하는 계획이 시의회를 통과했기 때문입니다. 중구청은 체육관을 철거해 체육센터를 짓고 도서관 건물인 옛 학교 본관엔 청소년 시설을 만들 계획입니다. 구청 관계자는 청소년 시설을 신축하면 대규모 국비 지원이 가능한 만큼 본관 건물을 헐어서 새로 지을 가능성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매각을 앞둔 교육청은 이런 사실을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 사용하는 도서관 건물도 건물은 그 철거하지 않고 체육, 체조 체육관만 사용하기 때문에 그 옛 모습은 그대로는 보존은 될 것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경북중고 동창회는 본관이 보존되고 기념 공간이 조성되면 관련 자료를 충분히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구 시민과 대구를 찾는 모든 분들에게 백 년의 교육 역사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록의 장이 될 수 있도록 저희 동창회에서는 최대한 협조를 아끼지 않을 예정입니다.
봉덕동에 사십여 년을 자리했던 옛 효성여대와 대륜, 능인, 영남중고 등 도심 학교들이 떠난 자리엔 아파트 단지만 남았습니다. 하지만 대구 근대 골목처럼 문화 콘텐츠의 깊이와 다양성이 지역 경쟁력이 되는 시대 속에 과거를 미래로 잇는 작업은 갈수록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TBC 박철입니다.